아니, 경비 아저씨가 지금 뭐 하는 거야? 세상에 대낮에 저런 행동을? 충격적이네. 사진 찍어서 당장 사장님께 보고해야겠다. 사장님, 새로 온 지 6개월 된 경비원이 대낮에 회사 앞에서 이상한 짓을 했어요.
지금 당장 사무실로 불러주세요. 이런 사람 우리 회사에 둘 수 없어.
사장님 혹시 저를 찾으셨습니까?
당신은 오늘부로 해고입니다.
왜요? 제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말씀이라도 해주세요.
사진 보시죠. 말이 필요합니까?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회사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어요. 월급 정산하고 당장 떠나세요.
남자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나간다.
여보세요? 아버지의 수술비 제가 꼭 마련할게요. 저 보초 서야 해서 이만 끊을게요.
그때 낮에 도움받은 여성이 다가온다.
경비 아저씨, 왜 여기 계세요?
아까 사탕이 목에 걸린 여성분을 도와주다가 사진이 찍혔는데 이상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. 그걸로 해고됐어요. 전 부모님 병원비 벌려고 3교대 야근하며 충성을 다해 일했어요. 근데 회사는 그런 건 몰라주네요.
아까 그 여자가 저예요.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당신 덕분에 살았어요. 당신이 저 때문에 오해받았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. 함께 가시죠. 근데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나요?
저는 부모님을 부양하는 가장이며 서울에 집을 꼭 마련하고 싶어요.
괜찮다면 저희 회사로 오세요. 연봉은 2배로 보장합니다.
정말 믿기지가 않네요.
효도하고 남을 도와줄 줄 아는 사람, 그런 분을 저희 회사는 더 높이 대접하고 싶어요. 좋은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보상받아야 해요.
선한 사람이 억울하게 당하지 않는 세상 당신이 바꿀 수 있습니다. 해고되자마자 연봉 2배로 다시 채용한 사장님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